좋은 소식이 들린다는 소리가 들리니까 저 기대해봐도 괜찮겠네요. 금전이 회전이 된다 그래요. 회전이 되고 또 생각지도 않게 또 뭔가의 성사가 된다 그래요. 안녕하세요. 약초보살입니다. 자, 4월달 잘 보내셨어요? 자, 오늘은 5월달 원숭이 5월달 운세 알려드릴게요. 자, 임신생의 30살. 자, 4월달은 그럭저럭 그럭저럭 보냈다 그래요. 하지만 5월달서부터는 이 기운이 상승을 하네요. 좀 상승을 좀 올라가긴 하는데, 자, 여기서 문제예요. 운은 들어왔지만 항상 그러잖아요. 내가 운은 들어왔지만 일에 잘 활용을 해야 이 운도 따라준다고. 사람이란 기운이 약하면 기운이 오다가도 안 와요. 그죠? 근데 5월달서부터 이 운이라는 기운이 좀 약간 상승을 좀 하거든요. 자, 본인이 마음 먹은 대로 이게 행동이 잘 안 돼요. 잘 안 되고, 자, 내가 하고 싶은 게 많은데 뭐를 해야 될지 결정을 못 내린다 그래요. 다 하나만 딱 결정을 해서 딱 밀고 나가세요. 그러면은 괜찮으니까. 자, 임신생 30살. 자, 금전도 그렇게 힘들지는 않다 그래요. 금전도. 자, 사고수도 웬만큼 다 지나갔다 그리고, 모르겠네요. 5월 달에는 무슨 좋은 소식이 들린다는 소리가 들리니까 저 기대해봐도 괜찮겠네요. 알겠죠? 경신생의 42살 원숭이띠. 잔머리는 하나는 좋아요. 사업 계획서도 걸창해요. 하지만 5월 달에도 4월달 기운에 이렇게 좀 벗어나야 되는데 벗어나지를 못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야, 금전에도 조금 뭐랄까 이렇게 버겁다 그게 보다도 4월 달에는 버겁다는 소리가 나왔지만 5월 달에는 그렇게 버겁지는 않아요. 버겁지는 않은데 너무 크게는 벌리지는 마세요. 크게는 하지 말고 지금 하고 있는 거 그 수준에만 이렇게 맞춰서 가세요. 그리고 뭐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아씨 옮겨야지, 아직까지 이동수 없어요. 이동수 없으니까 이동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한 자리에 계속 계시고, 다 너무 한 자리 너무 앉아 계시면 몸에 좀 무리가 오니까, 운동 가끔 가다가 운동 좀 하세요. 응? 자, 허리에서 척추 있는 쪽으로 이렇게 좀 뭔가가 안 좋게 보이니까 좀 그거 좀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만 좀 몸수만 조금 유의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무신생이 54살.
자, 54살도 이렇게 운이, 대운이 왔어요. 대운이 왔고, 아, 내가 뭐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잘 될까 말까? 창업을 해야 되는데, 아, 진짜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데, 그래도 54살 분들은 금전에 그렇게 힘들지가 않다 그래요. 금전이 회전이 된다 그래요. 회전이 되고, 또 생각지도 않게 또 뭔가에 성사가 된다 그래요. 성사에 이렇게 좀 오니까 너무 그렇게 막혀 있다, 뭐 뚫렸다 이게 아니라 보통으로 그냥 가지만 5월 달에는 꽃이 피는 계절이잖아요. 그죠? 꽃이 피는 계절이기 때문에 5월 달에 이 운으로 열심히 한번 더 한번 열심히 한번 달려봅시다. 자, 54살도 괜찮아요. 괜찮고 운이 괜찮아요. 운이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세요. 자, 변신생에서 64, 66. 자, 빗소리 너무 좋죠? <laughs> 저희가 여기가 좀 하우스로 이렇게 조립식 판넬로 이렇게 해놔서 좀 빗소리가 좀 잘 들려요. 그러니까 이해를 하세요. 자, 66 원숭이띠. 자, 5월 달에는 운이 확 튄다? 확 튄다는 소리가 나오고, 아, 내가 생각지도 않는 게 성사가 되고, 내가 뜻하지 않는 게 성사가 된다. 그래서 운이 활동이 좀 많아져요. 많아지는 운이 저기 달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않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열심히 열심히 한번 달려봐요. 달려보면 괜찮으니까. 자, 5월달, 4월달보다도 5월달이 더 바쁘단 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래도 안전운전, 건강 잘 지키시고요. 알겠죠? 자, 갑신생의 78. 자, 이렇게 5월달에는 가정의 달이고, 또 꽃이 피는 달이고, 아니, 날이고, 달이고, 하지만 외롭게 혼자 지내시는 분도 있지만, 혼자서 이거를 다 헤쳐서 나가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어르신들이. 하지만 여기에 받쳐주는 사람이 있다고 그래요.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또 뭔가 모르게 이렇게 외로움을 이렇게 감싸주는 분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 그렇게 보면은 좋은 일이겠죠.
근데 왜 자꾸 건강에 이렇게 자꾸 신호가 자꾸 오는지는 모르겠어요. 건강에 조금 신호가 온다고 하니까 건강 좀 많이 유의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원숭이띠리 통 털어서 봤을 때는 나이별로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를 통틀어 봐서 그렇게 나쁘지는 않네요. 5월달 운이 조금 상승을 하는 편이고 생각지도 않는 일이 좀 생기고 내가 뜻하는 바 성사가 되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게 좀 흘러가는 좀 그런 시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사고수나 건강에 문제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항상 건강은 체크하셔야 되고, 안전운전 꼭 하셔야 돼요. 알겠죠? 아, 그리고 상가집을 조금 피하세요. 상가집을 좀 피하시는 게 좋고, 또 결혼식장이나 이런 데를 좀 피하시는 것도 좋아요. 5월 달에는 좀 피해 주시는 것도 본인들한테 운에 또 저기 오니까 그것만 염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자, 원숭이띠 5월 달에도 우리 한번 또 열심히, 저는 항상 그러잖아요. 열심히 한번 달려보고 내가 노력한 만큼 성과를 얻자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5월달도 우리 열심히 한번 달려보고 화이팅 하시고 또 뭐든지 하는 일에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감사합니다.